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570면입니다. 열왕기하 6장 20절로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6장 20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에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심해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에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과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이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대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아멘. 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복음이면 가능합니다. 복음이면 충분합니다. 아멘. 항상 삶 속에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요, 현실을 넘어 영적인 세계를 보고 그것을 느낄 수 있는 이러한 영적인 안목과 감각을 갖는 것은요, 참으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현상을 보아도요, 영적인 안목과 감각이 있으면 좌절하거나 불안하거나 낙심하게 되지만요, 반면 영적인 안목과 이 감각이 있으면 담대하게 서게 되고 결국 승리하는 자리까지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게하시와 엘리사에게 이러한 상반된 모습이 보여졌죠. 게하시는 자신을 둘러싼 이 아람 군대를 보고는요, 몹시 두려워했습니다. 왜입니까? 눈앞에 현실밖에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 엘리사는 어땠습니까? 막막한 현실 가운데서도 담대했습니다. 왜요? 막막한 현실을 넘어서 자신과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그는 영적인 눈으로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봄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이와 같은 봄의 능력이 이후에 게하시에게도 주어졌다라는 것이었죠. 여러분, 게하시가 누구였습니까? 우리가 늘 배웠던 것처럼 자신의 욕망과 탐욕을 정의로 포장해서 자신도 속이고 남까지 속이면서 그것을 추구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런 게하시에게도 영적인 것을 보고 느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반면 세상적으로 보았을 때에 게하시보다 훨씬 더 훌륭한 위치에 있었던 이 아람 군사들에게는요, 이와 같은 은혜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18절의 말씀처럼요, 그들의 영적인 눈을 더욱더 어둡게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다함께 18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여러분, 그렇다면 왜 이 엘리사는요, 아람 군사들의 눈을 어둡게 해달라고 기도했을까요? 저 같으면 오히려 반대로 기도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저들의 눈을 밝게 해주세요. 그래서 지금 그들을 둘러싸고 있는 수많은 하나님의 군대를 보게 해주세요. 그래서 저들도 회개하고 믿음을 갖게 해주세요. 저는 이렇게 기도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는요, 가뜩이나 그들의 눈이 영적으로 어두운데 왜 그들의 눈을 더욱더 어둡게 해달라고 기도했을까? 첫째는요, 그들은 보아도 믿지 못하는 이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나도 엘리사와 게하시처럼 이 영적인 것을 분명하게 보고 많이 보게 되면 더 큰 믿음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는 착각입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 나도 좀 2000년 전 그 예수님 좀 느끼고 영적인 거 보고 느끼고 이러면 내가 좀 더 믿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 갖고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말 그대로 그것은 착각이다라는 겁니다. 왜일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한번 보세요. 그들이 어떤 경험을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무서운 재앙을 내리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홍해가 갈라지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것뿐만 아니었죠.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시는 것도 보았습니다. 또한 하늘에서요, 메추라기가 떨어지고 만나를 내려주시는 것도 무려 40년 동안이나 매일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영적 상태는 어떻습니까? 믿음을 갖기는커녕 오히려 불순종의 자리, 원망과 불평의 자리로 나아가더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지금 누구를 만난 겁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만난 거예요. 진리를 만난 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께서 뭘 하셨습니까? 병자를 고치셨어요. 오병이어의 역사를 보여주셨어요. 심지어 죽은 자까지 살리셨어요. 그것을 무리들이 직접 보았어요. 그런데 그들은요, 예수님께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더 큰 기적을 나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믿겠습니다. 라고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요, 그런 그들에게 더 이상 다른 기적을 보여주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더 많은 것을 본다 한들 결국 그들은 믿지 않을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비록 내가 게하시처럼 신앙적으로 엉망으로 살아왔을지라도요, 그 마음의 한구석에 그래도 하나님을 믿고 싶다라는 이러한 영적인 갈망과 소망이 남아있는 사람에게 이처럼 영적인 것을 보게 하시고요, 느낄 수 있는 그 은혜를 그에게 주십니다. 게하시 보세요, 여러분. 이왕 들통난 거잖아요. 어차피 자신이 이 나아만 장군에게서 받은 것, 그거 누가 뺏어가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그거 가지고 그냥 신앙을 떠나서 세상에서 그냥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었습니다. 그 정도 돈이었어요. 평생을 먹고 살 수 있는 돈이었습니다. 그런데 게하시가 어떻게 했습니까? 다시 엘리사를 쫓아가잖아요. 그건 뭐를 뜻하는 겁니까? 그가 한때 세상의 탐욕에 사로잡힌 사람이었지만 그래도 그 마음 한구석에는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갈망과 소망이 아직 남아있었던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에게 엘리사와 같은 영적인 것을 보고 느낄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 내 상태가 엉망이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마음 한구석에 하나님을 향한 열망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그러나 아람 군사들에게는요, 하나님을 향한 그 어떤 영적인 갈망과 소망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보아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더욱더 영적으로 보지 못하는 자리로 이끌어 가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정말 보기를 원하십니까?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주님을 보기를 원하세요? 스데반 집사님이 보았던 그 하나님의 보좌를 정말 보고 싶으십니까? 그래서 스데반 집사님이 그랬던 것처럼 내게 물질이 사라지고 건강이 사라지고 심지어 내 목숨까지 끊어진다 할지라도 진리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고 싶으십니까? 한번 질문해 보세요. 난 정말 보고 싶은 것인지, 봐서 그 진리의 길을 내가 가고 싶은 것인지 한번 정직하게 들여다보세요. 어쩌면요, 우리가 이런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 주님을, 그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요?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요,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보아야 하는 겁니다. 다음으로요, 하나님께서 아람 군사들의 눈을 멀게 하신 것은 구원의 은혜, 믿음의 은혜를 누군가에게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누구에게 이 은혜를 주시고자 하신 것일까? 바로 북이스라엘의 왕 여호람, 그에게 주시고자 했던 것이죠. 내용은 이렇습니다. 엘리사가 눈이 어두워진 이 아람 군사들을요, 19절의 말씀처럼 이 북이스라엘의 수도이자 왕궁이 있는 이 사마리아로 그들을 이끌어 간 겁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왕 여호람 왕은요, 졸지에 이 아람 군사들을 포로로 잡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 여호람의 입장에서는요, 이건 분명히 엄청난 기회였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앞에 있는 그 포로들, 그들은요, 단순한 군사들이 아니었어요. 아람의 주력 부대였기 때문입니다. 막 특수부대 이런 부대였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들만 제거하면요, 아람과의 전쟁에서 앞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요, 아람을 정복할 수도 있는 상황에 놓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여호람의 입장에서는요, 이건 그야말로 놓칠 수 없는 결정적인 기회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런 좋은 기회 앞에서 여호람이 엘리사에게 다음과 같이 물었다라는 겁니다. 다 함께 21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내가 치리까 하니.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우리 한번 배웠는데, 그 이전에 아람 왕 벤하닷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합 왕에게 잡힌 적이 있었잖아요. 그죠? 기억나시죠? 그때 아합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요, 자신의 임의대로 벤하닷을 풀어줬습니다. 원래 죽여야 했거든요. 근데 그냥 풀어줬어요. 왜냐하면 그를 죽이는 것보다 살려주는 것이 자신에게 있어서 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이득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은 거예요. 왜요? 혹시라도 하나님이 자신의 뜻과 다르게 그를 죽이라고 말할까 봐. 여러분, 그런 적 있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 일부러 안 물은 거, 하나님이 no라고 말씀하실까 봐 묻지 않은 것 있지 않으십니까? 그가 그랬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내 뜻과 다르게 말씀하시면 내가 성공할 수 있고 큰 이득을 볼 수 있는 기회를 눈앞에서 놓쳐버리게 되고 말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자기 좋은 대로 결정해 버렸던 겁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끝이 무엇이었습니까? 결국 그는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 저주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그의 아들 여호람은 달랐던 거예요. 분명 아람의 군사들을 죽이는 것이 자신에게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도 훨씬 더 이득이 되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요, 그는 아버지 아합처럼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임의대로 이 문제를 처리하지 않았어요. 그는 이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먼저 그 뜻을 물은 겁니다. 내가 치리까? 내가 치리까? 사실 여호람은요, 그들을 죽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엘리사에게 저들을 죽여도 될까요? 죽여도 될까요? 두 번이나 물은 겁니다. 근데 훌륭한 거예요, 여러분. 보통 사람들은 묻지 않아요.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해버려요. 근데 그래도 이 여호람은요, 물은 거예요. 해도 될까요? 해도 될까요? 그런데 이에 대해서 엘리사가 무엇이라고 대답했냐면요, 다 함께 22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22절입니다. 시작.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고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야, 이거 황당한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께 물었을 때에 하나님이 내 뜻과 맞는 답을 주셨어야 되는데 완전 다른 답을 지금 주고 계신 거예요. 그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당신의 그 뜻 멈추라는 거예요. 포기하라는 거예요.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보통 여러분 이런 말씀이 주어지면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내 뜻을 멈추지 않습니다. 절대 그 뜻을 포기하지 않고 내려놓지 않습니다. 결국 자신이 마음먹은 대로요, 자신에게 성공이 되고 이익이 되는 쪽을 따라 그것을 선택하며 나아가는 것이 죄된 인간의 본성입니다. 이게 죄된 인간의 본성인데 여호람 왕이 다음과 같은 결정을 한 거예요. 다 함께 23절 상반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뭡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의 뜻, 자신의 성공과 이익을 내려놓고 순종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가능합니까? 우리가 어쩌면 신앙하는 내용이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하는 것 아닙니까? 이것을 얻기 위해서 내가 지금 신앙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신앙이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왜? 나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난 지금 이 신앙하는 거거든요. 그 성공을 위해서, 그 이익을 위해서 내가 하는데 하나님 그거 내려놓으면 여러분 이게 되겠습니까? 안 되죠. 어렵죠. 근데 여러분, 여호람은 이것을 순종했다라는 것이죠. 그것도 그냥 순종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여호람 왕은요, 철저히 순종했습니다.
엘리사가 여호람 왕에게 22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아람 군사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풀어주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여호람 왕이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 23절을 보세요. 아람 군사들에게 그냥 대충 밥만 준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풍성하게 먹을 수 있도록 해 주었다라는 것이요. 마치 이 나아만 장군이요, 엘리사가 뭐라고 했습니까? 요단강에 가서 몸을 씻으세요 라고 말하니까 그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결국에는 자신의 편견과 고집을 내려놓고요, 아예 요단강 물에 자신의 몸을 담가버렸습니다. 엘리사가 뭐라고 했다고요? 가서 요단강 물에 들어가 몸을 씻으세요. 그냥 찍어서 씻으면 되는 거예요, 그 꾸정물을. 근데 나아만은 어떻게 했다고요? 아예 거기에 몸을 담가버린 거예요. 여호람 왕도요, 엘리사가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이와 같은 철저한 순종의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하나님은요, 이처럼 아람 군사들의 눈을 멀게 하심으로 여호람 왕에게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철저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기회, 구원의 기회를 그에게 주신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아름다운 믿음을 갖게 하시기 위해서 이와 같은 믿음의 자리, 순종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가 있습니다. 다윗도 그랬잖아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믿음의 사람으로 훈련시키기 위해서 어떤 훈련을 시켰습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못하게 하는 훈련을 시켰어요. 다윗이 어느 날 굴에 이렇게 숨어 있는데 누가 그 굴에 찾아왔습니까? 자신의 원수인 사울이 찾아왔잖아요. 용변을 보려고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군사들은 다 밖에 있고 자신의 원수는 그 앞에 있는 거예요. 그럼 사울왕을 죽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나는 이제 더 이상 도망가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난 바로 왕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모두가 다 그것을 원해요. 왕이시여 하옵소서, 죽이시옵소서. 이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해요? 몰래 가서 그 사울의 옷을 벗어놓은 그 옷을 칼로 베고는 마음에 찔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거 안 하죠. 그거 내려놓습니다. 빼놓은 그 칼을 다시 집어넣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걸 훈련시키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가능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그거 쫓고 있는 거, 그래서 그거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서 신앙하는데 하나님이 그거 아니라고 하면 여러분 그거 내려놓을 수 있으십니까? 신앙의 훌륭함은요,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많이 예배드리고 훌륭하게 찬양하고 많은 봉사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부딪혔을 때에 그때 철저하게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며 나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이것을 훈련시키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이 참 안 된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기회와 훈련 앞에서 우리가 온전히 순종할 때에 어떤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까? 다 함께 23절 하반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로부터 아람 군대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요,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 뜻을 어기면서 이루면 행복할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당장에 행복해 보이는 그것을 내려놓고 오히려 손해를 보고 하나님 뜻을 순종하며 나가잖아요. 그때 비로소 진정한 은혜, 진정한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많은 사람들이 누리지 못해요. 왜? 그런 결정을 할 만한 믿음이 없으니까. 그래 본 적이 없으니까 그런 은혜를 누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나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함을 경험한 사람은요, 늘 삶의 태도가 이래요. 누가 말려도요, 바보라고 해도요, 야, 너 그거 왜 하냐? 그래도요, 그거 선택합니다. 왜? 나는 알거든요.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 길을, 내 인생을 완벽하게 이끌어 가실 것을 난 믿거든요. 난 경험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되는 사람은요, 늘 되는 쪽으로 가요. 근데 안 되는 사람은 늘 안 되는 쪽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참 이게 어리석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나의 뜻을 내려놓고 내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완전한 은혜, 풍성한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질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순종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둥 마는 둥 적당히 대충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순종을 요구하실 때에 그 순종의 범위보다 더 믿음으로 순종해 가는 겁니다. 그러면요, 생각지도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우리는 삶 속에서 분명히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뜻을 내려놓고 여러분들의 소망을 내려놓고 순종을 요구하시는 부분이 있으십니까? 이거 돌아보고 싶지 않잖아요. 어떻게 해서든 내 뜻을 하나님 뜻인 것처럼 만들고 싶잖아요. 난 그걸 위해서 오늘 계획하고 난 그 달려가고 있는데 그거 묻고 싶지 않잖아요. 하나님 이거 맞아요? 해도 돼요? 내가 7이니까 7이니까? 묻고 싶지 않잖아요. 왜? 거기 하나님께서 거절하면 나는 신앙하는 의미 자체를 잃어버리는 거니까. 잘못 가고 있는 겁니다. 잘못 신앙의 방향을 잡은 거예요. 여러분, 물으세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물으세요. 믿음을 가지고 물으세요. 그때 우리에게 진정한 은혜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순종의 요구가 되는 내용이 있느냐라는 겁니다. 만약 그렇다면요, 그런 내용 가운데 아합처럼 현실의 이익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의 뜻도 묻지 않고 그것을 선택하며 추구하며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처럼요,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보다 더 믿음으로 순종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더 사랑하시고 더 용서하시고 더 기다리시고 더 나누시고 더 포기해 보세요. 여러분, 어차피 답도 없지 않습니까? 답이 있으십니까? 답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답이 없어요. 그러면 한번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믿음으로 순종해 보자고요. 나아만 장군 답이 있었습니까?
자신의 지위로, 자신의 물질로 자신의 것을 해결할 수 있었어요. 근데 자존심 부렸잖아요. 자신의 편견과 자신의 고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 안 하려고 했잖아요. 답이 없는데. 그래서 신하들이 뭐라고 해요? 나아만 장군이시여, 답도 없는데 한번 해봅시다. 어떤 은혜가 주어질지 어떻게 합니까? 근데 그 뜻 가운데 순종했을 때에 그가 어떤 것을 경험하니까? 인생에 해결할 수 없는 그 은혜를 그가 경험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눈 딱 감고 한번 순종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요, 손해 같아 보여도 막막해 보여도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후에 여러분들을 풍성하게 채우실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와 같은 믿음의 순종이 삶 속에서 넘쳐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함께 찬양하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족과 유익을 위해 가지려 했던 세상.